여러분, 몸에 더러운 오물이 묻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아마 바로 씻어내고 싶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몸속은 어떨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깨끗할까요? 몸의 외부를 청결히 하는 것보다 몸의 내부를 깨끗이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몸의 놀라운 배출과 정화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왜 정화가 필요할까요? 우리 몸은 어떤 제약도 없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마치 깨끗한 기계가 성능을 최대로 발휘하는 것과 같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몸속에는 다양한 오염물질과 독소들이 쌓이곤 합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신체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심지어 격렬하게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독소들이 쌓일까요? 우리는 매일 음식을 섭취하고 세포들은 끊임없이 활동하며 에너지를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쓸 수 없는 폐기물이 발생합니다. 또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외부 물질들이 몸속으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폐기물과 외부 물질들은 반드시 몸 밖으로 제거되어야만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우리는 배출, excretion이라고 부릅니다. 오염물질이 몸속에 쌓이면 바로 몸의 독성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독성화는 질병의 근본 원인 중 하나입니다. 건강 상태를 최고로 유지하고 신체가 가장 효과적으로 기능하려면 몸의 내부를 깨끗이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배출 기능은 왜 망가질까요? 우리 몸에는 놀라운 배출 시스템이 있지만 이 시스템이 항상 완벽하게 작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현대인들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 신체 에너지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면 배출 기능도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몸이 처리할 수 있는 양보다 훨씬 많은 독성 물질이 체내로 들어오면 배출 시스템이 과부하에 걸립니다. 셋째, 배출 기능이 약해지면 독성 물질이 더 많이 쌓이고 이는 다시 배출 기능을 더욱 손상시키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결국 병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식습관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래서 반드시 배출되어야 하는 것들로 몸을 채우는 식습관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공식품, 과도한 육류 섭취, 설탕 등은 배출기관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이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독성 물질뿐만 아니라 이러한 물질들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내인성 독성 물질까지 더해져 우리 몸을 위협합니다.
놀랍게도 우리 몸의 배출 과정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내쉬는 모든 숨은 독성가스인 이산화탄소 등을 배출합니다. 피부는 끊임없이 땀과 함께 폐기물을 조금씩 내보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혀에 하얀 백태가 끼는 것은 체내에 독성 물질이 많이 쌓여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주요 배출기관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데노이드, 편도선, 림프샘, 림프관 등의 림프계는 폐기물의 독성을 낮추어 배출을 준비하는 화학 처리 공장 역할을 합니다. 가장 큰 장기인 간은 영양 제공과 함께 폐기물 처리의 핵심 기관입니다. 내부 폐기물뿐만 아니라 외부 독소의 독성까지 제거하고 이들을 신장이나 대장으로 보내 배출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술을 마시면 간이 알코올을 해독하여 신장으로 보냅니다. 신장은 혈액에서 쓸모없는 폐기물을 걸러 방광으로 보내 소변으로 배출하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폐는 공기 중에 산소를 흡수하고 혈액으로부터 이산화탄소 및 다른 특정 폐기물들을 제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은 소화와 관련된 폐기물, 그리고 다른 기관에서 온 대사 관련 폐기물들을 몸 밖으로 운반하는 통로입니다. 세포 자체도 영양분을 얻고 폐기물을 림프액으로 다시 보내는 미세한 배출 과정을 수행합니다. 림프와 혈액을 통해 이러한 폐기물들은 간, 신장, 폐로 이동해 최종적으로 배출됩니다. 배출을 위한 보조기관들도 있습니다. 주된 목적은 아니지만 우리 몸의 특정 기관들은 비상 상황에서 배출 기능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여드름, 종기, 건선염, 습진, 발진 등의 다양한 피부 문제들은 사실 피부가 독소를 배출하려는 노력일 수 있습니다. 혀에 끼는 백태처럼 혀도 독소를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급하게 토해내는 구토는 강력한 배출 방법입니다. 유해물질을 빠르게 몸 밖으로 내보내는 설사도 배출의 한 형태입니다. 코, 목, 폐 등의 점막도 순환계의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감기나 알레르기 시에 나오는 눈물, 논물, 가래 등도 비상시 배출의 일환입니다. 극단적인 경우 궤양이 발생해 특정 조직 파괴를 통해 독소를 배출하기도 합니다. 우리 몸은 처리할 수 있는 양보다 많은 독성 물질이 체내에 쌓이도록 하는 원인을 제공한다. 이 문장이 핵심입니다. 독성 물질이 과도하게 쌓이면 우리 몸은 몸을 정화하는 쪽으로 에너지를 우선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픈 사람들은 평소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질병은 몸의 SOS 신호입니다. 급성 질환은 독성 물질에 대한 몸의 처리 과정입니다. 몸이 스스로를 정화하기 위해 에너지를 다른 곳으로 돌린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건강한 배출 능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몸을 괴롭히지도 않고 오염시키지도 않는 생활 방식이 핵심입니다. 식습관 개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대인에게 나타나는 질병 대부분은 잘못 먹은 음식으로 생깁니다. 우리 몸이 받아들이기 힘든 가공식품, 과도한 육류 섭취, 설탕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야채, 견과류와 씨앗류 같이 우리 몸에 좋고 필요한 것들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성 위주의 식단은 몸의 독성 부담을 줄이고 배출기관의 과부하를 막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육류나 유제품에 비해 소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독성 노폐물이 적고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배출을 돕기 때문입니다. 물은 독성 배출의 기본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촉진하여 독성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는 독성 발생을 촉진합니다. 명상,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수면 중에는 몸의 회복과 정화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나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우리 몸의 배출 능력은 상상 이상으로 어마어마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능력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선 독성 물질을 계속 주입한다면 결국 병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부터 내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몸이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은 줄이고 신선한 자연의 음식들로 몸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충분히 쉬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몸의 정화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도와주세요. 깨끗한 몸이 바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의 시작입니다.